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홍준표 전 대표가 오늘 국민의힘에 복당했습니다. 그는 왜 많은 사람들이 그토록 그의 복당에 반대했는지, 그가 참여하는 국민의힘의 미래에 걱정을 했는지, 이것을 뼈저리게 인식을 하고 개과천선해야 됩니다. 바뀌어야 됩니다. 과거에 저질렀던 내부 총질, 우파 전체에 대한 해악, 이런 것들을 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는 대통령 선거 경선에 선의의 경쟁을 정정당당하게 해서 그가 살아온 정치 인생에 대한 국민의 심판을 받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자신의, 사, 자신의 사소한 정치적인 이익만을 위해서, 그리고 관심을 받기 위해서 경쟁 후보에 대해서 근거 없는 헐뜯기, 내부 총질을 하면 안 됩니다. 그는 복당 하루 전 어저께도 우파의 소중한 자산, 국민 지지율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윤석열 전 총장에 대해서 거의 망언에 가까운 근거 없는 헐뜯기를 해댔습니다. 그동안에 홍준표 전 대표는 윤석열 전 총장을 자신의 최대 라이벌로 생각을 해서 험한 공격을 해댔습니다. 지난 삼월 달에는 권력의 사냥개 노릇을 하다가 이렇게 토사구팽되는 것, 이것을 진즉에 몰랐는가? 참으로 만시지탄이다. 권력의 사냥개, 토사구팽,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그때도 그것은 아주 잘못된 비열한 내부 총질이었습니다. 윤석열 검사가 박근혜 정권에 대해서 수사를 한 것은 국가의 명령에 따라서 검사의 직분을 다한 것입니다. 다만 그 과정에서 이재수 사령관 사건 같은 무리한 실수가 있었다. 그런 것들은 윤석열 전 총장도 반성을 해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이 저의 주장입니다. 그런데 박근혜 정권에 대한 수사를 한 것을 권력의 사냥개라고 매도를 해버립니다.
그가 권력의 사냥개였다면 어떻게 우파의 대통령 후보가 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많은 우파 국민들로부터 지지를 받을 수 있겠습니까? 홍준표에게 묻습니다. 자, 그렇다면 김영삼 정권에서 박철언 사건 등 노태우 정권의 적폐를 수사를 했던 홍준표, 당신은 김영삼 권력의 사냥개였습니까? 자, 이번에 어, 이 한 망언을 제가 어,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윤석열 전 총장이 이른바 이제 엑스파일에 대해서 공기관과 집권당에서 개입해 작성한 것이라면 명백한 불법 사찰이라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그랬더니 어제 홍준표 의원이 페이스북에서 검찰총장은 대검 범죄정보과를 통해 늘 범죄정보를 수집하는 과정에서 사찰을 하는 게 그 직무다. 사찰을 늘 했던 분이 불법 사찰 운운으로 검증을 피하려고 하는 것은 올바른 태도가 아니다. 무도한 문재인 정권에 싸워서 당당하게 검찰의 리더십을 확립을 했던 윤석열 전 총장에 대해서 일종의 사찰범이라고 이런 식으로 망언급 매도를 해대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대검찰청에 있는 범죄정보과라고 하는 것은 사찰과는 거리가 멉니다. 범죄정보과는 말 그대로 범죄 혐의를, 범죄 혐의를 여러 가지 수사 방법을 통해서 수집을 하는 것입니다. 정당하게, 합법적으로. 사찰이라고 하는 것은 범죄 혐의가 있든 없든 어떤 특정이나 특정 세력에 대해서 도청, 미행, 뭐 이메일, 문자 감시 이런 불법적인 방법을 통해서 감시하는 것입니다. 인권 탄압의 목적으로. 그것이 사찰이고 불법 사찰입니다. 대검 정보과에서, 범죄정보과에서 하는 것은 통상적인 검찰의 범죄정보 수집행위다. 그런 것을 지휘하는 검찰총장은 아무런 정상적인 검찰 업무를 지휘하는 것일 뿐 사찰의 혐의와 아무런 관련이 없다. 누구보다도 이런 사실을 잘 아는 십일 년 검사 출신의 홍준표가 이런 식으로 마치 윤석열 검찰총장이 불법 사찰의 피해자가 아니라 불법 사찰의 주도자였다는 식으로 완전히 망언급 매도로 뒤집어 씌우는 것은 정말이지 역대급 내부 총질입니다. 이런 일을 하는 홍준표 전 대표의 심리 구조를 이해할 수 없습니다. 윤석열 검찰, 전 총장이 국민의힘에 뛰어들어서 경선 레이스가 벌어지면 그가 일 등을 할지 아니면 최재형 감사원장이 일 등을 할지, 어쨌거나 홍준표, 유승민 이런 그룹들은 뒤로 밀릴 가능성이 높으니까 윤석열 전 총장을 아예 국민의힘에 들어오는 것을 막으려고 하는 것인지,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여하튼 우여곡절을 겪어서 국민의힘의 대통령 후보를 홍준표 자신이 차지하게 되면 당 밖에 있는 윤석열 검찰총장과의 후보 단일화에서 이길 수 있다. 최종적인 야권 단일 후보가 될 수 있다. 오세훈 후보가 안철수 후보를 꺾었던 것처럼 이런 망상을 가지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제가 삼 번과 사 번에 명기를 했습니다만은 홍준표 전 대표는 우파 집권당의 대통령 후보를 지낸 사람입니다. 낙선한 이회창, 거의 동급의 대통령 후보입니다. 이회창 전 대통령 후보는 홍준표가 보여주는 품격의 저하, 품격의 논란에 휩싸인 적이 없습니다. 안타깝게도 아들들의 문제 때문에 낙마를 했지만 이회창 전 후보는 끝까지 집권당 대통령 후보로서의 품위를 지켰습니다. 우파 집권당. 홍준표 전 대표는 우파 집권당 대통령 후보로서의 품격을 언행, 언행으로 지켜야 됩니다. 그는 복당했지만 만약에 그가 저품격의 언행과 쓸데없는 내부 총질을 계속하게 된다면 당심과 민심이 그를 다시 몰아낼지 모릅니다. 감사합니다.